자기소개해주세요.
저는 22살 고냉이라고 합니다. 미래예요, 이름은. 일단 먼저 카메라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냥 딱 데이트할 때, 사진 많이 찍을 때 <laughs> 들고 다니는 건데 이건 6S고요.
오,
이거는 디지털 카메라 캐논 익서스 860 이걸로 찍고 이게 바로 쿠팡에서 산 건데 SD 카드 옮기는 거?
우와. 음, 어, 응, 응,
잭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핸드폰 꽂으면 그냥 파일에서 바로 나와서 사진 옮겨서 바로 보정하는 <laughs> 다이렉트로 <laughs> 그렇게 할 수 있는.
응. 핸드폰으로 바로? 우와.
근데 좀 비쌌어요. 이게 한 쿠팡에서 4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말고 뭐 좀 더 좋은 기종들은 인터넷으로 어플로 옮기고 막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오. 근데 이런 게 뭔가 더 편하지 않아?
응, 맞아요.
응.
<laughs> 셀프 네일 맞아요.
손톱도 어제 했잖아. 아, 근데 셀프 네일인데 너무 잘했다.
히히. 근데 엄지는 안 했어요. 일해야 돼가지고.
아, 무슨 일을 하시길래 엄지만
저는 H&M에서 단추를 꿰매는 <laughs> 그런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단추를 이렇게 열심히 깨려면 한쪽 손은 남겨둬야지.
응. 엄지가 없어야 되는구나.
왜냐면 요즘은 또 겨울이라서 니트류가 많이 들어와서 손톱을 이렇게 잘못 끼는 순간 이제 빵꾸가 나버리기 때문에 이거는 묶어서 파우치 소개할게요.
아, 어. 아하. 아. 아니, 근데 지금 이 친구랑 고냉이랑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
메인 파우치인데 이거는 그 페리페라 잉크 글래스팅 립글로즈 07번 소왓입니다.
어.
이거 되게 예뻐요. 이게 팁도 두꺼워.
어. 아, 근데 딱 고냉 씨의 색이야, 그냥.
그래서 전 되게 좋아. <laughs> 이거 진짜 그냥 아무데나 발라도 진짜 예쁘고 이거랑 그리고 이거 전 호수인가?
고냉이 색이야, 그냥. 와, 예쁘다.
그 다음 호수 러브 오브 페이트라는 컬러 8호가 있는데 걔도 안 가지고 오긴 했는데 걔는 진짜 여쿨한테 추천드리고 얘는 봄웜한테 핑잘봄이라고 하죠?
응, 응, 응. 아, 아, 아.
핑크 잘 어울리는 봄 웜 톤한테 추천하는 립글로즈입니다. 이거 되게 예뻐요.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캔디 코랄 블러링. 이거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손으로 발색을 하거든요.
응,
근데 이게 좀 가루 날림이 좀 있어요.
어,
근데 <laughs> 좀 있지만 그냥 가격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치고 이게 발색이 애교살을 손으로 올리면은 진짜 그냥 필러 맞은 것처럼 주름을 싹 메워주거든요.
어, 어. 지금 보여줘도 돼?
근데 지금 제가 좀 펄이랑 같이 해가지고 좀 그럴 수 있는데 일단은 밑바탕으로 얘를 먼저 깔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펄을 올려주면 지속력도 좋고 그리고 약간 펄만 올리면 주름이 부각되는 그런 게 너무 싫어서 그냥 그 사이를 그냥 막 개 매워 막 이렇게 한 세네 번씩 이 색깔이랑 그리고 이제 저는 애교살을 광대까지 그리거든요.
이 색으로.
그래서 <laughs> 광대로 갈수록 이게 얘를 칠한다고 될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얘보다 더 밝은 컬러로 광대 끝쪽으로 가는 눈꼬리 쪽의 애교살은 이 컬러로 발라주고 있습니다.
아, 더 밝은 색으로.
네. 이거는 에스쁘아 리얼 아이 팔레트 모브미 좀 꼬질꼬질한데 여기에 있는 이 컬러를 진짜 많이 쓰고 있어요.
아, 음영 줄 때.
네, 음영 주고 애교살 뭐 마지막에 화장 다 하고 나면 애교살 음영 줘도 뭔가 좀 모자라 보이잖아요.
어어.
이거 알리에서 산 거거든요. 이거 완전 <laughs> 꿀템. 이거 심지어 막 사선 모양도 있고 더 긴 것도 있고 있었는데 그걸 세트로 해서 한 2,000원에 샀던 거야. <laughs> 애교살 음영을 다 줬는데 모자르다 이러면은 진짜 뭐 이렇게 손바닥에 좀 덜어내서 그냥 이렇게 살살살살 진짜 숨도 안 쉬고 이렇게 그냥 진짜 딱 한 줄 이렇게 그어줘요.
어. <laughs> 숨도 안 쉬고.
이거는 <laughs> 제 하이라이터입니다. <laughs> 좀 이건 하나는 제 돈 주고 산 게 맞는데 하나는 어떤 학원 다니는 언니가 갑자기 제가 마음에 든다고 카카오톡을 따간 거예요.
응. 어.
근데 그 언니가 그냥 갖고 싶은 걸 골라보래.
선물해줬어.
디올에서 그 코스메틱 라인에서 선물하기 위해서.
어.
처음엔 좀 이렇게 긴가민가 왜 그러지? 진짠가 가짠가 이러다가 근데 농담으로 아 그럼 언니 저 이거 사주세요 이러니까 진짜 보내준 거예요. 왜냐면 저는 이거는 되게 유명한 템이잖아요.
응.
근데 저는 뭔가 조금 아쉬운 느낌이 밝기가.
응.
그래서 여기 있는 딱 이 첫 번째 컬러를 제일 많이 쓰고 뭔가 좀 이거 되게 하얘요.
어, 특이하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보통 이런 컬러는 그냥 이렇게 보시면 <laughs> 이거를 그냥 코끝에 발라주거든요.
장 하얀색인데, 이거는? 이게 뭐예요?
눈 앞머리랑.
와, 진짜 반짝거린다, 근데.
진짜 반짝거리고 하얗고 근데 이거 말고는 쓸만한 색깔이 없어서 그냥 이것만 발라주고 있어요.
예쁘다, 근데. 어.
<laughs> 이거는 뭔가 그냥 나중에 뭐 심심할 때 눈두덩이에 발라주는 용도?
어. 장식.
그 정도로 쓰고 있고 얘는 좀 많이 쓰고 있는 게 블러셔하고 그다음에 광대에다가 칠해줄 때 오늘은 안 했고 광대에다가 칠해줄 때 이거랑 이거를 섞어서 발라주고 있고요.
응.
가끔씩 애교살 느낌 내고 싶을 때 이게 트와이스 애교살로 되게 유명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오, 진짜? 음.
이거랑 뭐 해가지고 되게 유명하다 그래서 일단 사긴 했는데 진짜 요즘은 하이라이터 딱 이렇게 두 개 쓰고 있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이거! 이거 진짜 제가 완전 이거 진짜 좋아하는 립스틱인데요.
아, 이거 나 아까 궁금했어.
몇 달 전이었죠? 세포라가 <laughs> 아직 살아있었을 당시, 세포라 코리아가 아직 살아있었을 당시에 제가 이거를 지금 <laughs> 이거 지금 다 거덜난 거 보이시죠?
어. 아, 이거 좋아.
이제 나오지도 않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사면서 뭔가 좀 더 누디한 립스틱을 사고 싶다고 해서 세포라에 갔는데 이 같은 브랜드거든요? 아나스타샤? 여기서 립스틱이 있는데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어, 예쁘다.
이거 진짜 그냥 손톱이 너무 더러운데 여기다 발라야겠다. 이거 거의 컨실러로 써도 될 만큼 <laughs> 연어 컨실러로 써도 될 만큼 전 입술 색이 워낙에 진해가지고 이런 걸로 한번 눌러주고 그 다음에 뭐 글로스나 아니면 바르고 싶은 틴트 발라주고 있거든요.
연어 컨실러.
안 나올 <laughs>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립글로즈 구아바라는 컬러거든요.
아니, 이게 궁금한데? 응.
아나스타샤. 지금 안 나와요. 거의 긁어서 <laughs> 써야지 나오고 요즘엔 그래서 그냥 이런 컬러인데 이거보다 조금 더 진하게 발릴 수 있는데 많이 안 나와가지고 이거 진짜 잘 썼어요.
<laughs> 진짜 잘 썼나 보다, 이거는.
진짜 2024년 진짜 잘 쓴 템. <laughs> 진짜 안 그래도 잘 써 보이는 템.
공병템. 응.
립글로즈 공병 나오기 조금 힘들거든요?
맞아, 맞아.
<laughs> 네. 뭐 입술은 하나밖에 없는데 이것만 진짜 주야장창 발랐다. 근데 단점.
근데 진짜 잘 어울릴 색이다.
맞아요. 근데 단점이 너무 잘 지워져. 그래서 아마 다 쓴 것 같아. 블러셔. 블러셔 이거 이렇게 가지고 왔거든요.
어, 블러셔 궁금해.
이거는 페리페라.
응.
이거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18호고 얘가 11호인데 네, 맞아요.
어. 어. 아, 둘 다 페리페라.
이거 둘 다 페리페라고 얘를 베이스로 발라주고 그 다음에 얘를 그냥 눈 밑에다가 발라요.
응. 아, 좀 더 진하게.
맞아요. 진하게 바르고 근데 또 이거 두 개 바르니까 좀 더 심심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얘까지 바르고 나왔는데 제가 이번에 올영 세일 12월 올영 세일 때 네이밍 블러셔를 처음 써봤어요. 근데 진짜 좋은 거예요.
어. 네이밍 블러셔 진짜 좋아.
진짜 좋은 거예요. 발색력이 진짜 장난 아니고 일단은 뭐 물론 저가여서 좋아했지만 발색력이 진짜 제가 원래 파우더를 바르면 얼굴에 계속 뭐가 나요. 뭐 때문인지 모르겠어요. 막 모공을 막아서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얘는 그 스킨케어 다 하고 먼지 안 붙는 용으로 만들어진 파우더라서 뭔가 성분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일본 여행 갔을 때 샀거든요.
어. 어.
이거 좀 더 더럽기는 한데 <laughs>
그만큼 잘 썼다고. <laughs>
이래서 이거 근데 조금 좀 하얘져서
오.
많이 바르면 엄청 둥둥 뜨고요. 좀 얇게 브러쉬로 좀 펴주는 거 좋아하는데 이거는 진짜 진짜 꿀템.
음. 굿.
저 가을에 진짜 저는 항상 사계절 내내 피부가 많이 무너지는데 얘 쓰고 나서는 좀 덜 무너지는 느낌?
오.
가을에 진짜 끄떡 없었어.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 태그 쿠션.
이거 좋아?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진짜 좋은데 제가 이거 쿠션 퍼프를 잘못 빨았다 이게 쿠션이 이렇게 찢어졌어요. <laughs> 막 이렇게 문질렀는데 근데 이거 진짜 좋아요. 좀 무난무난한 쿠션인 것 같고 용량도 꽤 되고 가격이 일단은 진짜 깡패.
음.
이거는 5,000원입니다. 5,000원. 좀 기초 탄탄하게 조금 해주고 발라주는 편인데 이거 태그 듀이 스킨 쿠션이에요. 벨벳은 안 써봤는데 벨벳도 좋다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아, 그럼 촉촉한 버전?
네, 이게 촉촉한 버전.
이게? 어.
저는 좀 촉촉하게 하고 어차피 파우더 누르는 거 좋아해가지고.
음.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 태그 쉐딩. 이게 근데 2호 말고 1호가 훨씬 더 좋거든요.
아, 이거 근데 많이 쓰던데? 어.
근데 지금 잃어버렸어요.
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는 2호?
이거는 2호예요. 근데 이게 지금 조명에서는 좀 안 이상해 보일 수 있는데 얘가 되게 뭔가 그림자로 쓰기 애매한 색이거든요.
왜?
좀 애매한 색이래요.
애매한 색깔이라서 저는 써도 이 컬러 위주로 쓰고 오늘도 잃어버려가지고 그냥 이걸로 쉐딩을 다 끝냈어요. <laughs> 아주 추천하면 1호를 사세요. 2호 말고. 애교살 음영 주기도 진짜 좋거든요.
응?
이거는 제가 자주 쓰는 애교살 템인데 싱글 섀도우.
트와이스.
헉, 맞아요. 그 트와이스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께서 쯔위 애교살로 <laughs> 유명하다고. 그래가지고 이거 B226286번이거든요.
응.
유명한 컬러예요. 근데 얘가 조금 좀 골드기가 좀 많이 돌아가지고 근데 발색이 진짜 5,000원인데 발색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가끔씩
아, 근데 진짜 좀 코랄 느낌이 있다.
맞아요, 맞아요. 그 골드펄이에요.
아, 그렇네.
네, 골드펄이어가지고 이것보다 조금 더 이거 좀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 이거보다 조금 더 pinky한 컬러가 있거든요. 203번인데 얘가 조금 더 무난무난하게 바르기 좋은 이런 좀 보일까요?
오, 예쁘다.
응, 이거 예뻐요.
어.
이거 진짜 예뻐요. 그리고 일단 얘네는 발색이 너무 잘 돼가지고 뭐 무슨 컬러를 써도 진짜 애교살에 올리면은 진짜 뽕실하게 올라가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하고 제가 간만에 이 애교살 펜슬을 썼어요.
그니까. 이거 뭐야?
이거 키코?
아, 어? 키코 어디서 샀어?
이거 저 선물 받았어요.
아,
여행 가, 저 그 아마
유럽 여행 갔나?
그런 것 같아요. 그 신혼여행 갔다 와서 저한테 주신 거였거든요.
어, 근데 뭔가 어둑한데?
보면은 그쵸? 어둡죠? 근데 어두운데 얘가 반사를 받으면은 진짜 반딱반딱해지고 그래서 저는 이게 그리고 무엇보다 지속력이 진짜 제가 이태원에서 막 칼춤을 추던 <laughs> 날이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밖에 나와서 셀카를 켰는데 여긴 다 무너져 있는데 애교살만 살아있어.
어, 바닥바닥. 아,
진짜 애교살만 빛났어.
이거 이름이 뭐야?
이거 Party All Night?
어, 진짜 이름도 파티 온라인.
응, Party All Night. 이거 약간 손으로 비빈다고 잘 안 지워지고 그래서 정말 좋습니다.
안 죽었어.
그리고 이거는 롬앤 싱글 섀도우 Slider in Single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Warm Volumer라는 컬러예요.
어,
그 제가 무컬 하이라이터에 진짜 관심이 많아가지고 롬앤 원래 그 쉐딩 있잖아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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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알아.
길게 나온 쉐딩. 거기 위에 있던 컬러인데 그걸 빼왔다고 하더라고요.
어, 신기하다.
응. 근데 이거는 그냥 그 하이라이터 바르기 전에 그냥 위에 먼저 올려주고 그 다음에 하이라이터 위에 올려주면 진짜 안 번지고 뽕 하고 살아나고 네, 딱 올라오는 약간 밑작업 정도로 생각하고 발라주고 있어요.
음. 딱 올라오는.
속눈썹은 제가 알리 거를 쓰고 있어가지고 마스카라 항상 밑작업을 해주거든요.
아, 마스카라 하고 속눈썹을?
네, 마스카라 하고요.
음.
왜냐면 속눈썹이 너무 직모라서 뭐 위에 올리면은 제 속눈썹 내려가 있는 게 다 보여요. 그래서 일단은 <laughs> 이렇게 밑작업을 해주는데 이 뷰러 시세이도 거예요.
응.
저 고등학생 때부터 계속 썼던. 떨어지면 버리고 다시 쓰고 떨어지면 버리고 다시 쓰고 이러고 있어요.
무조건 이것만.
네, 무조건 이것만. 그냥 모험하고 싶지 않아서 이것만. 어차피 저 속눈썹 붙이니까 고정만 잘 되면 상관없거든요.
얘는 뷰러 이거 아주 좋습니다. 눈 굴곡이 살짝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우기고 이렇게 우기면은 <laughs> 어느 정도 <laughs> 커버가 되는. 이거 일단은 이렇게는 같은 라인이고 캔메이크 크림 터치 라이너.
어, 이거 붓펜이 아니라.
크리미 유명한
우와.
펜슬인데 얘가 좋은 점은 항상 얇은 펜슬들은 오토 타입이면 잘 끊어지잖아요.
응.
그래서 얘네는 돌린 만큼 후진이 안 돼요. 그래서 좋고 번지지 않고 얇아서 좋고 그리고 컬러도 되게 많이 나와 있거든요.
아.
제가 이거 이 색깔 3개 빼고 블랙이랑 다른 컬러 기억은 안 나는 거 몇 개 더 갖고 있는데 이거 진짜 눈 밑에 전 눈 앞머리에 꼭 음영 라이너를 주거든요. 이게 눈 앞머리는 또 자주 지워진단 말이죠? 근데 얘는 바르면 진짜 안 지워져.
어, 맞아.
안 번지고.
어, 이거 나 진짜 써봐야겠다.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뭐 8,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고 이 컬러 발라주고 좀 더 진하게 화장하고 싶을 때는 이 컬러 발라주고 그냥 기분에 따라서.
오. 기분에 따라서 세 가지 색깔을.
네, 맞아요. 이거 진짜 잘 발리고
엄청 부드럽게 발린다.
네, 엄청 부드럽게 발리고 굳지도 않아요. 왜 안 굳는지 모르겠어요. 보통 펜슬 중에 되게 잘 굳는 애들 있잖아요.
응.
뭔가.
그거 아, 나중에 하면 이제 아프고.
맞아요. <laughs> 그래서 한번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파서 <laughs> 깎아줘야지 쓸 수 있고 <laughs> 그런 작업이 없어도 바를 수 있다. 그리고 잘 번지지 않습니다. 이걸로 밑트임 해주거든요.
이거 뭐야? 우와. 이거 어디 거야?
이거 다이소예요.
어?
이거 그냥 다이소에서 만든 그 다이소 완전 화장품 막 잘 내기 전에 붙어 있던 건데 네.
더봄? 더봄이라는 애교살 펜슬?
그래서 이제 보통은 섀도우하고 그러면 눈꼴이 좀 어둑어둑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눈 밑에를 그 밑트임을 하고 여기에 살색을 채우는 거예요.
오.
근데 얘가 제일 덜 부담스럽고 많이 뭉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음.
이거는 그냥 아이라이너 아무거나 집히는 거 바르고 왔는데 잘 나오고 이거 메리몽드 슈퍼트임 펜 라이너예요.
어디 거예요? 아.
나쁘지 않아요.
음.
많이 번지지도 않고 일단 전 안 번져야지 쓰거든요. 가끔씩 기분 내는 용도로 쓰는 애교살 펜슬이거든요. 근데 얘는 맞아요.
도화 살몬인가 이거?
맞아요.
이거 유명하잖아.
이거 투크 waterproof slim 아이라이너 이거 유명하다 그래서 샀었거든요. 근데 이거 그냥 생각보다 애교살 펜슬로 쓰기에는 조금 어둑어둑한 색깔인데 맞아요.
어, 붉어.
이렇게 붉은데 이걸 바르고 위에다가 섀도우를 얹어주면 쫙 달라붙고 맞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안 번지고.
그런 용도인 것 같아, 뭔가.
맞아요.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가끔씩 이제 좀 울먹울먹하게 보이시면 눈동자 중앙에도 한 번씩 발라주는 그런 용도입니다.
색깔 예쁘다.
맞아요. 이거 예뻐요. 그리고 이제 립 라이너.
클리오인가?
맞아요. 이건 클리오예요.
응.
이게 tan brown이거든요.
아,
이게 되게 진해요. 그래서 이걸 단독으로 바르지는 않아요. 엄청 어둡고 그래서 맞아요.
커피 색깔이다, 완전.
그래서 단독으로 바르면 조금 <laughs> 간이 안 좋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일단 저는 이 하트 퍼센트 하트 퍼센트 도트 온 무드 립 펜슬 드라이 로즈라는 컬러입니다. 이거를 먼저 입술 오버립 하고 싶은 영역에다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보통은 음영을 더 줘야 되는 부위들 보면은 입술 산이나 뭐 입꼬리 있잖아요. 그럴 때 얘로 이제 뭐 입꼬리를 그린다거나 뭐 입술 산을 그린다거나 입꼬리를 그린다거나 아니면
어. 와, 직접 입술까지 그려가면서. <laughs>
<laughs> 이게 입술? <laughs> 이렇게 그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딱 입술이 진짜 3배 정도 커 보일 수 있어요.
완전 도톰하게.
마지막 아이템. 제가 까먹고 안 올린 게 있어요. 이거는 이거 생로랑 입생로랑 캔디 글로우 44B 컬러 44B?
어.
이거 진짜 이거 그냥 진짜 MLBB의 정석.
우와, 예쁘다.
엄청 내추럴하고.
근데 진짜 복무한 컬러.
아니요, 근데 이거 여쿨로도 되게 많이 쓰는 색깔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맞아, 예쁘고 주름을 쫙 메워줘가지고 입술이 되게 도톰해 보여요.
예쁘다. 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거 바르고 생얼립으로도 되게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아.
이것도 선물 받은 거거든요. 선물 딱 하나 해주면은 예쁨 받을 수 있는 <laughs> 그런 디자인. 아, 너무 예쁘다! 이러면서.
그러면은 이 파우치 중에서 필수템 3개. 이거 없으면 안 되는 거 3개.
필수템 3개? 다 없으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laughs> 첫 번째로는 이거 고르겠습니다. 하이라이트. 이거는 진짜 정말 없으면 안 돼요.
없으면 안 되는.
저는 코끝에 무조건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응.
그리고 이거 요즘 진짜 너무 잘 쓰고 있는 웨이크메이크 팔레트.
아, 이거는 나도 조금 탐나. 나 코랄 진짜 안 바르는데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이거 진짜 예뻐요. 이거 진짜 애교살 용도로 이렇게 3개 많이 발라주거든요. 진짜 좋아요. 발색력도 좋고 나 가격이 저렴했어. 23,800원? 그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구가 16구여가지고 아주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크고, 그리고 일단은 이거 말고도 다른 호수로 나온 것들이 진짜 많아요.
음. 어, 맞아, 맞아.
얘네는 막 눈 뒤돌았다가 다시 쳐다보면은 새거 나와 있고 막 그러잖아요.
하면은 막 20개씩 늘어있고 막. <laughs>
진짜 요즘 열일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 립스틱.
아, 아나스타샤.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뭐 쿠팡 직구 찾아보거나 뭐 아니면 다른 데에서는 구매 가능하다고 하긴 했는데 아마 배송비가 좀 더 세게 붙겠죠? 그래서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지금 아껴 쓰고 있는 중이랍니다.
이거 몇 호예요?
이거 헤이즈라는 컬러예요.
헤이즈.
네, 헤이즈.
고냉님 최애템은 이렇게 3가지. 오늘 파우치 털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손에다가 손까지 열일하면서.
그쵸, 열일했어요.
안녕.